그래서 오는 길에 오늘 저녁거리를 좀 사왔거든요. 뭐 할 거냐면은 오늘 또르텔리니, 그 brodo, 그 습에 있는 우리나라 만둣국 같은 거, 볼로냐 그것도 유명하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 할 건데, 먼저 이 재료가 뭐 없어요. 양파, 이렇게 너무 반사돼. 양파, 마늘, 이거 없어도 되는데 사실은 원래는 고기 국물에 하잖아요. 그거를 그냥 간단하게 어디서 고기 사서 여기서 여행 와서 국물을 냅니까? 우리나라 다시다 같은 게 있습니다. 이렇게 brodo라고, 다도라고, 예, 이걸로 brodo를 낼 겁니다. 고기 국물을 낼 거예요. 소고기 다시다 같은 겁니다. 소고기 다시다. 근데 저는 거기다가 이제 조금 더 이제 맛을 좀 내기 위해서 양파랑 마늘을 넣어서 끓이면서 이 국물을 낸 다음에 이거를 넣어서 마지막으로 소고기 맛을 낸 다음에 이걸 넣고 끓이면 끝. 너무 간단하죠. 하겠습니다. 나의 자, 그냥 냄비에 라면 끓이듯이 물 붓고 뭐 없어요. 양파, 마늘. 양파가 하나 하니까 제가 오늘 한 끼 먹을 거라 좀 많아서 반만 넣습니다. 반만. 이렇게 해서 일단은 국물 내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채소 국물이 잘 우러났죠? 양파랑 뭐냐 이거 마늘 잘 우러났습니다. 여기에 아까 그 다도 소고기 다시다 같은 게 이렇게 생겼어요. 큐빅으로는 잘 보여줄까요? 이렇게 생겼어요. 요걸 그냥 툭 떨어뜨려 주시면 됩니다. 이것도 간이 다 돼 있는 거라 하나 넣고 이거 잘 풀어서 간을 본 다음에 조금 더 넣든 아니면 소금으로 조금 더 간을 하든 그거는 간을 보고 하세요. 이거 딱 벌써 이렇게 소고기 국물 색깔이 다 나오죠. <laughs> 나중에 요걸로 해가지고 냉면, 외국 나왔을 때 더울 때 냉면 생각 많이 나잖아요. 냉면 만드는 거 한번 또 보여드릴게요. 예, 조금 더 이렇게 해서 끓이겠습니다. 네, 이제 아까 그 덩어리가 다 풀어졌으면은 바로 그냥 또르텔리니 먹을 만큼 요만큼 오늘 먹어야지. 반. 네. 나와라. 요만큼 먹겠습니다. 이제 또르텔리니만 익으면은 끝납니다. 네, 아까 간 봤는데 간 딱 맞아요. 아, 좋습니다. 네, 먹어보겠습니다. 자, 이렇게 먹어보겠습니다. 후추 샀어요, 아까. 자, 후추를 넣고 먹어봅시다. 아, 빠지면 안 되지. 먹다 남은 와인. 아, 지금 빨래 돌리고 있는 소리예요, 지금. 건배.
여기에 계란 풀면은 만둣국입니다. 이거 다도 종류가 브랜드가 스타라는 게 제일 많아요. 스타라는. 그 다음에 요거는 저도 처음 써보는데 요거 맛 좋네요. 이거 처음 봤어요. 이게 고기 육수도 있고 채소 육수도 있고 생선 육수도 있고 닭고기 육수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있어요. 주로 저거 할 때도 많이 써요. 리조또 할 때 육수로 육수 내서 그걸로 리조또 하고 막 이럴 때. 양파가 있는 게 싫으면은 맑은 국물만 먹고 싶으면 채소 끓인 물을 한번 이렇게 다 걸러서 거기다가 이거 또르텔리니 넣어서 끓이면은 맑은 국물에 막 먹을 수 있습니다. 맛있다. 오늘 굉장히 더웠는데도 뜨끈한 게 들어가니까 좋네 또. 그리고 이것도 샀어요. <clears throat> 페페론치니. 또 맵게 먹고 싶으면 요거 한 알 정도 딱 쪼개서, 이거 만진 손으로 눈 비비면 절대 안 됩니다. 이렇게 하면 또 매콤한 국물이 되죠. 우리 반찬 올리브. 너무 간단하죠, 이거. 매콤. 오늘 하루도 수고하셨습니다. <clears throat> 안녕.